예, 떠이짱국경을 가다 말고 중간에 그냥 오늘은 쉬어가고 싶어서 아주 작은 마을에서 숙소를 구해놓고 지금 동네 구경을 나섰습니다. 자, 동네 구경에 열심인 우리, 우리의 의모 선수. 이놈 같이 지키지. 카메라 맞아.
여기서
카메라 한번 봐줘.
봐줬어요.
예.
저 오토바이 나오는 데에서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오, <laughs> 어이구야. 이건 뭐, 아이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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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돌아다 보니까 비포장을 돌아가지고, <laughs> 그 중간에 모래가, 모래를 깔아 놓으니까, 달릴 수가 없네. <laughs> 학교인가 보다. 학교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유치원도 있네. 야, 돌아 나가려고?
아니, 학교 들어가 보려고. 아니, 유치원하고 학교하고 겸인가? 안녕하세요. 진짜. <laughs> 하세요, 하세요.
형 배그 한번 해. 배구 한번 해.
Không hiểu tiếng gì đâu. Không hiểu đâu.
형 배구, 배구 한번 하라니까. 배구 한번 하러 같이. 응.
Ở đây bóng đi anh ơi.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들인가 보다.
Bóng căng đấy chị ạ.
자그마한 학교인데 꽤 깨끗하게 되어 있다, 그죠? 어, 여기 하루 식단, 뭐 어떤 식단 영, 영양, 야, 어, 이렇게 적어놨네. 봐도 돼? 어? 여봐도 된대. 아, 여기는 유치원인 건가?
유치원?
글쎄, 유치원 같이 보이죠? 어, 자전거 깨끗하다, 그죠? 깨끗하네.
Nào nào nào.
어, 깨끗하게 잘 되어 있네. 어, 이 급식시설인가 보다. 어, 여기는 급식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이하게. 오,
Vâng, đây là nhà bếp ạ.
어, 식, 식당? 야한?
Vâng ạ, nhà ăn đúng rồi ạ.
아, 어, <laughs> 잘 돼 있다.
Vâng.
형님, 여기는 급식시설도 갖추고 있어요. 급식시설을 갖추고 있어요. 잘 돼 있다, 그죠? 화장실도 잘 돼 있고. 음, 여기는 학교.
어, 안녕하세요. 진짜요? 선생님 업무 보시는가 보다. 진짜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누군가 하고 지금, 음, 이렇게. 어, 깔끔하게 잘 돼 있어. 응?
Anh ở đâu ạ?
아, 못 알아들어.
Không phải người Việt Nam.
<laughs> 왜, 왜 도망가시고 그런다야? 오, 잘해. 까이럭, 까이럭, 벙. 화초도, 아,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본 화초 같다. 아. 형님, 형님, 이거, 이거 쇠비름 아니야? 이거 꼭 쇠비름 같으네. 그지?
응.
꼭 쇠비름 같아.
맞아, 우리나라.
그죠? 적어도 쇠비름은 비슷하고. 이, 이것도 우리나라에서도 있어, 그죠?
맞아, 파는 거야.
음. 음.
근데 여기 유치원이죠?
글쎄, 유치원이라 거기는 규모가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학교 학생 그렇게 많나, 애들이, 조그만 애들이. 이 조그만한 동네에서.
그럼 우리 베트남에 원래 애들 많지만
하기는 좀 많기는 하지. 예, 유치원에서 나와서 지금 마을 구경을 나섰습니다. 진짜요? 예. 그럼 어디로 가야 되나?
다 비포장에다가
이랑 가보자. 이랑 가봐요.
야, 여기도 다 띄워놨네, 이렇게. 진짜요? 예. 짜오. 그죠? 정겹죠?
여기 숲속에 있잖아.
예.
기본적으로.
맞아요. 제일 안집까지 들어가는 모양인데. 어, 안 가. Hello. 아이고, 동네 깊숙한 곳에 들어왔는데, 어, 세계 소들이 <laughs> 풀을 뜯고 오네요. 안녕, Hi. Hi. <laughs> 음. <laughs> 진짜요?
아, 진짜. 아,
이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아닌데, 이게. 위로 올라가는 길인데, 이거는. 밑으로,
가려면 반대로도 나가는 길이 있겠지.
뭐, 있겠지, 있기는, 그죠? 근데 그 강으로 가는 것 같다.
그러니까 그 뚝방길로 갈 수 있지.
아, 그런가? 어, 야, 끝내주는데. <laughs> 아이, 형님, 길, 길이, 아, 아, 아니야. 저, 저리 가는데, 저리.
어?
저 산 밑으로 가는데. 이 길이 아니야. 우리 길을 잘못 든 거야.
아니, 이 길로도 가는 거야.
가, 가볼래요, 그러면은?
저, 저쪽으로 길 있는 거 아니야.
저쪽으로, 이, 디디디디, 저, 저, 이, 이, 디, 디디디디, 저, 제가 저기, 저기, 아, <laughs>
갈 수 있잖아. Không biết nhau thế đâu. Sướng đâu.
아이고, 이거 뭐, 이거, 이거, <laughs> 이거 뭐, 예? <laughs> 아이고, 이거 뭐, <laughs> 야, 아, 저, 저리 길, 저 길로 가는가 보다, 이제래.
예, 이렇게 저쪽으로 그, 어, 예.
아, 저 위에 타고, 그죠? 저리 가는 거, 나 시, 동네로 가고 싶어 그랬는데, 씨. 이게 아닌데.
전리도 저리 그냥 가는 거야.
저리 가볼까, 그러면은 그냥. 형님, 기아 저단을 해서 오세요. 아이고, 뭐, 들어오다 보니까 또 이런 길로 다 들어오게 되네요. 아이고, 꺼야 되겠다. <laughs> 야, <laughs> 예.
어, 벌써 어, 내릴 준비도 하고 그래.
가자. 디리디리, 디리. 응.